안녕 닭 친구들, 내 이름은 갈비갈비다 갈비. 오늘 할 게임은 커피 쏟지 마! 됐다. 빨간색. 컵 색깔은 빨간색. 이것도 빨간색. 뭔진 모르겠지만 신발도 빨간색. 반쭈도 빨간색. 빨간색. 셔츠도 빨간색. 커피 쏟지 마! <laughs> 뭐하는 게임인지 대충 알겠지? 좋았어. 이거 마우스 그냥 안 움직이면 돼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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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만 쉬었다 가자. 좀만 쉬었다가. 안 돼, 아니야. 아니야. 넘어지지 마, 넘어지면 안 돼! 아! 일단 뒤로 가, 뒤로 가, 뒤로 가, 뒤로 가, 뒤로 가! 예, 예, 이러지 마, 이러지 마! 오호! 아, 됐다, 됐어. 이대로, 이대로, 이대로 가면 돼. 아! <laughs> 야, 잠깐만. 여기서 keycard 궁뎅이에 있다 그랬어, 아까? 아까 무슨 설명에 그렇게 돼 있었어? Keycard. 삑! 아! Oh my god. 알겠어요. 알겠어요. 아, 잠깐만. <laughs> Keycard 궁뎅이에 있는 거 맞아. 그래. 궁뎅이 이렇게 돼야 돼. 여기, 컵 옆에 써 있잖아. 야, 이거, 와, 마우스라니까 너무 힘들어! 마우스라니까 너무 힘들어! 미친. 이러니까 꼭 슈퍼맨 같네. <laughs> 아! 엄마, 행복하자! 됐어. 됐어. 이대로 궁둥이 되면 돼! 되면 돼! 좋았어. 좋았어. 좋았다고? 좋았어. 아! 아! 어! 뭐야? 렉 걸렸어. 저기요? 저기요? 아, 왜? 나 잘했는데! 아! 아니, 뭐야. 미친 마우스. 마우스 밖으로 나가네. 좆된 것 같아.
아, 이거 다시 해야 돼. 됐다. <laughs> 다시 껐다 키니까 되는구만. 아! 성공하고 말테야. 난 할 수 있어. 난 할 수 있어. 야야야야야야. 좋았어. 아! 일어날 수 있어.
일어날 수 있어요. 아!
정신 차려! 정신 차렸어. 잠깐, 잠깐. 침착해. 침착해! <laughs> 씨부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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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. 가만히 있게, 김 과장. 아이, 김 과장 왜 이렇게 커피가 느려? 아이, 죄송합니다, 부장님. 아이, 금방 갖다 드릴게요. 금방 갖다 드릴게요. 아이, 부장님, 부장님 어디 계시더라? 아! 부장님 어디 계시더라? 여기서 이제 궁둥이. 아! 깼는데! 깼는데! <laughs> 깼는데! 깼는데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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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, 됐어, 됐어, 됐어. 아, 침착해. 침착해. 침착해! 기다려봐. 기다려봐. 이제 이대로, 쭉! 아! 쭉! 됐어. 이제 궁둥이만 들이밀면 돼. 아! 아! 에! 야, 20초 안에 절로 가야 된대. 아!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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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! 오! 10초, 10초! 할 수 있다! 할 수 있어! 아!
완벽해!
좋았어. 레벨 2 Shadow Play. 에? Shadow Play? 뭐야, 뒤에 그림자 같은 게 생기긴 했는데? 뭐가 달라진 거징? 뭐가 달라진 거징? 진 거, 진 거, 진 거, 징? 뭐야? 아! 아이, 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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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칼. 씨발. <laughs> 노노노노노. 아이씨! 아, 저기 있구나. 카드 되는 거. 카드 되는 거 저기 있어. 아이, 쏟지마, 쏟지마. 카페인 부스트? 카페인 부스트는 뭐야? <coughs> 아, 카페인 많이 마시면 막 흥분하는 거 그런 건가 봐. 오! 오! 아! 아이, 진짜. 아! 진짜 너무한 거 아니요? 너무한 거 아니요? 아, 됐어, 됐어. 아, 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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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리고, 돌리고. 이제 뒤로, 삑! 아, 뒤로 삑! 야! 아, 진짜 <laughs> 개빡치네! 왜 뒤로 안 되는 건데? 아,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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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침착해. 됐어. <laughs> 궁둥이 들이밀어. 아, 야! No, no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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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점프, 아, 야! 본능적으로 스페이스바를 눌렀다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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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콸콸콸콸콸. 아, 바닥이 왜 이렇게 더러워, 김 과장. 아, 예, 죄송합니다, 부장님. 금방 치울게요. 금방 치울게요. 아, 됐어. 이제 여기서 이렇게 궁둥이를, 아니, 궁둥이 밀었잖아! <laughs> 궁둥이 밀었잖아! 이발놈이? 됐어, 됐어. 아. 마마. 아가다. 머리 박아. 아이, 머리 박아. 에이, 씨발. 아, 조카 그럼 다음 동영상 보자고. High Five.